교육의 미래 충북 동행교육의 미래 충북 교육의 미래 충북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배움의 힘을 길러 충북 마음의 꿈을 키워 충북 모두의 성장을 위한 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충북교육이 교육의 미래가 된다. 충청북도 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어제 새벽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구속영장 발부 사유는 증거인멸 우려인데요. 윤 대통령이 구속된 건 12.3 비상계엄 선포 이후 47일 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이에 대해 법치가 죽고 법 양심이 사라졌다는 제목의 입장문을 내며 강하게 반발했고요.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무너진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 초석이라면서 상식적인 판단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일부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서부지법을 습격해 창문을 깨고 내부 집기를 부수는 등 난동을 부렸고 경찰은 이들을 현행범으로 체포하는 사건도 발생했는데요. 민주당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와 행정안전위원회를 중심으로 오늘 법원 난동 사태 현안 질의도 진행하기로 했고 대법원도 이번 사태와 관련해 오늘 긴급 대법관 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혼란에 혼란이 더해지고 있는 정치권이 하루빨리 안정될 수 있길 바라봅니다. 1월 20일 월요일 계명산의 아침. 네, 오늘 CCBB에서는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살펴보고요. 사랑광장에서는 우리 음식사랑회의 신입회원 모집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과 내일의 날씨부터 알아보죠. 청주 기상지청 이철희의 보관 연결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흐리고 낮까지 비 또는 눈이 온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적설 1cm 미만, 예상 강수량 1mm 미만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6도에서 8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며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에서 영하 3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5도에서 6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까지 약한 비 또는 눈이 내리면서 도로 살얼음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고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곳이 있겠으니 출근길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차량 운행 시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저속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충주 현재 기온은 영하 3.5도, 습도는 89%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뉴스의 이면을 들여다봅니다. 뉴스를 바라보는 눈이 높아집니다. 시시 비비.
네, 시시비비 시간입니다. 미디어태희의 안태희 국장과 이야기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새벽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됐는데요. 해당 내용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12.3 비상계엄 사태가 발생한 지 47일 만이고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체포된 지 4일 만에 이제 구속이 됐습니다. 물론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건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서울 서부지법 차은경 부장판사는요, 윤 대통령에 대해서 영장실질심사를 한 뒤 피의자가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공모해서 지난달 3일 위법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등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의 징후가 없었는데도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국회 정치활동까지 금지하는 불법적인 계엄 포고령을 발령하고 또 계엄군과 경찰을 동원해서 국회를 봉쇄하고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했다는 것이 혐의 요지이고요. 또한 체포 요건이 되지 않는 우원식 국회의장, 민주당 이재명 대표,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등 주요 인사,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을 체포, 구금하려 했다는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예. 윤 대통령이 구속영장 심사에 직접 출석해서 비상계엄의 정당성을 직접 설명하기도 했거든요. 그런데도 구속을 결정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은 직접 법정에서요, 사실상 국가 비상사태였기 때문에 야당이 이제 국무위원들에서 탄핵을 이탈해서 사실상 국가 비상사태였기 때문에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고, 또 질서 유지를 목적으로 최소한의 병력만 국회에 투입했다. 그렇지만 이제 법원은 내란 혐의가 있다라고 이제 판단했습니다. 형법상 내란 우두머리 혐의는 최대 사형에 처할 수 있는 중범죄에 해당하는 만큼 범죄의 중대성이 크고, 그리고 윤 대통령 지시를 받아서 계엄에 가담한 김 전 장관 등 10명이 모두 구속 기소된 점도 영장 발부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이제 공수처 주장대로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전후해서 휴대전화를 바꿨고 메신저 앱인 텔레그램을 탈퇴한 거, 이것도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는데 판단에 도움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공수처의 출석 요구에 계속 응하지 않았던 것도 이 구속영장 발부의 배경이 됐을까요?
그랬을 것 같습니다. 공수처는 윤 대통령이 세 차례 조사를 위한 출석 요구에 불응하자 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고 두 차례 걸쳐가지고 지난 15일 대통령 관저에서 체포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체포 당일에도 10시간 40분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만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통치 행위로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 이런 말만 하고 그다음부터는 검사의 질문에 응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공수처의 추가 출석 요구도 거부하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공수처가 더 이상 조사가 무의미하다고 보고 구속영장을 청구했던 것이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발부가 된 것입니다.
예, 이렇게 되면 앞으로 20일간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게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정식 구치소 입소 절차를 거쳐서 수용이 된 상태고요. 최대 20일간 구속 상태로 수사를 받게 됩니다. 기소권은 공수처에 없기 때문에 검찰과 나눠서 구속기간을 이제 쓰기로 했는데 한 24일쯤 검찰로 윤 대통령 사건을 넘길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그 다음에 검찰이 보강수사를 거쳐서 다음 달 5일 전후로 해서 윤 대통령을 구속 기소할 그럴 전망입니다. 물론 윤 대통령이 구속이 부당하다고 법원에 구속 적부심 심사를 청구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 시기가 좀 더 밀릴 수 있고요. 공수처는 윤 대통령이 구속된 다음에 입장문을 내고 법과 절차에 따라 수사를 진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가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법정 공방을 벌이면서 변호인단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졌거든요. 충북 시민단체가 윤 대통령의 변호인인 윤갑근 변호사를 고발했어요.
근데 잘 아시다시피 윤갑근 변호사는 이제 청주에서 오랜 정치활동을 했던 사람인데 이번에 윤 대통령 변호인이 돼서 이제 관심을 모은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그 시민단체인 충북민주연합이 윤 변호사를 지난 17일에 내란선전, 특수공무방해 교사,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이런 혐의로 충북경찰청에 고발했습니다. 내란 사태 이후에 지역에서 고발된 인사들은 엄태영 국회의원, 박지원 충북도의원도 있고요. 왜 그런 고발한 이유는 뭐냐면 윤 변호사가 지난 13일에 대통령 경호처에게 부당한 지시, 경호관들 보고 경찰을 이제 붙잡아라, 체포하라고 하는 그런 지시를 한 게 잘못됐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공조본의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고 대통령 경호관들을 혼란케 한 그런 이유로 고발이 된 겁니다.
예. 윤갑근 변호사의 행보가 또 유영하 국회의원과 비교되기도 한다고요.
네, 그 유영하 국회의원은요, 청주에서 검사 활동을 했던 사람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변호했었거든요.
예.
그때가 이제 2016년입니다. 최순실 게이트 때 박 전 대통령의 변호사로 활동을 해왔고, 그 뒤로도 쭉 박 전 대통령을 이제 변호하고 곁을 지켰어요. 그러다가 지난해 대구 달서구 갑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나서서 국민의힘 후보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윤갑근 변호사도 지금 청주에서 출마를 두 번 정도, 한 번은 했고 한 번은 이제 안 됐는데, 국회의원도 낙선한 경험이 유영하 의원하고 좀 비슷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윤갑근 변호사가 이번에 윤 대통령을 변호한 다음에 뭐 차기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아니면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라든지 좀 여기에 좀 출마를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워낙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니까요.
예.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주목을 정치권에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차기 출마를 예상할 수 있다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디어태희의 안태희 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시간입니다. 이채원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충주시가 우리 음식 사랑회 2025년 신입 회원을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음식 사랑회는 어떤 단체인가요?
네, 우리 음식 사랑회는 원래 농촌진흥청과 농업기술원을 중심으로 향토음식연구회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는데요. 2007년부터 충주시 우리 음식 사랑회로 명칭을 변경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음식 사랑회는 충주 지역의 농산물을 활용해 조리 가공을 하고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를 보급함으로써 지역 농산물의 소비를 촉진하고 음식 문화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여성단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음식 사랑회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우리 음식 사랑회 최효숙 회장에게 들어보시죠.
우리 음식 사랑회에서 실시하는 교육은 충주에서 나오는 제철 식재료를 이용하여 교육을 하고 새로운 요리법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회원들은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직접 운영해보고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나누어 먹으며 주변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지역 농특산물 식재료 소비 촉진 활성화로 농가 소득 증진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음식 사랑회는 전통 누룩을 이용하여 장백규, 쌀 누룩 요거트, 전통주, 식초 등을 만들었고 한국 장류를 통해 복숭아 고추장, 보리 막장, 타락죽을 만드는 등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카페형 디저트 메뉴 개발하여 지역 특색을 살린 관광 상품 개발과 충주 가루쌀을 홍보하는 데 크게 기여를 하였습니다. 또한 매년 소비자, 영양사, 외식업 지부, 학교 급식업체 등을 대상으로 식문화 전문업체를 위한 바른 식생활 영양, 위생교육, 탄소 중립 실천 교육 지역, 전통 음식 응용 실습 교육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우리 음식 사랑회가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는 특별한 이유는 있나요?
네, 우리 음식 사랑회는 지역 농산물 소비를 촉진해 농가 소득 창출에 기여하기 위해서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주 농산물을 활용한 음식점과 체험 농장을 홍보하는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올바른 식생활 실천에 앞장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음식 사랑회는 충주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특히 통채로를 활용한 건채밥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통채로는 충주시 농업기술센터가 개발한 고구마 줄기채소 전용 신품종인데요. 별다른 손질 없이 껍질채 섭취할 수 있고 상큼하고 아삭한 식감과 단맛이 장점입니다. 또한 영양소로는 안토시안과 루테인이 다른 채소에 비해 20배에서 40배가량 높기 때문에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루쌀을 활용한 쌀 카스테라, 쌀쿠키 등 디저트를 개발했는데요. 가루쌀은 정부가 식량 안보와 쌀 수급 안정 대책의 일환으로 개발한 품종입니다. 일반 맵쌀보다 제분 비용이 싸고 생육기간이 짧아서 빵, 면, 과자 등 쌀 가공 산업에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최근 이 우리 쌀로 만든 간식을 충주 어울림센터 등에 전달하는 나눔 활동도 펼쳤다고요?
맞습니다. 국내산 쌀로 만든 빵과 쿠키들은 맛도 좋고 건강한 디저트로 밀가루를 소화시키기 힘든 분들에게 추천하고 있는데요. 우리 음식 사랑회는 지역 내 취약계층 노인분들이 건강한 간식을 즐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우리 쌀로 만든 간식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활동은 매년 2회 진행했는데요. 우리 음식 사랑회 회원들의 제과제빵 재능 기부를 받아 카스테라와 모닝빵을 만들고 충주 어울림센터, 살미면 복지센터, 성지지역 아동센터, 하버드 지역 아동센터 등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음식 사랑회를 운영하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에 대해 최효숙 회장에게 들어보시죠.
해마다 새로운 교육을 받고 너무 좋고 재능 기부를 할 때 많은 음식을 2, 3일씩 준비하다 보면 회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애처롭기는 합니다. 하지만 충주에서 생산하는 농산물을 재료로 식품 가공 및 조리한 음식을 가지고 어르신과 취약계층의 아동들에게 나눔을 할 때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농업, 농촌의 중요성에 대한 이해 및 올바른 식생활 실천과 건강한 먹거리 식문화 확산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를 위한 전통 발효 음식 계승반은 김치 및 장류, 그리고 전문가 양성을 위한 지역 농산물 소지 촉진반은 전통 김치랑 보리병과 딸기 고추장, 그리고 여름에 먹는 우리 음식이 있어요. 음식은 콩국수나 표고 강정, 콩게탕, 녹두, 단호박 영양죽 등의 과정으로 교육 프로그램이 편성되어 진행하였습니다. 교육에 참여한 다양한 소비자들은 농업, 농촌의 기능을 이해하는 도움이 되었으며 향토 전통 음식 및 지역 농산물 소비 촉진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유의 음식을 이어가고 우리 농산물도 소비하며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런 여러 활동들이 우리 지역사회에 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네, 우리 음식 사랑회 활동을 통해 회원들은 올바른 식문화 전파를 위한 문화를 형성하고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시민에게 맛 좋고 건강한 우리 농산물을 알리고 지역 농축산물 홍보 및 로컬푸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음식 사랑회는 현재 신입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접수 기간은 1월 24일 금요일까지고요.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 또는 농업기술센터 농업교육과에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앞으로 우리 음식 사랑회의 계획과 최효숙 회장의 전하는 말까지 함께 들어보시죠.
지역의 식문화 자원을 활용한 웰빙식 문화 형성 및 전파를 위한 도농교류 매개 홍보대사 양성을 위해 발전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여 전통 음식을 개발하고 보급하고 있습니다. 25년에는 7회에 걸쳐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하며 발효 음식, 약선 음식, 전통 음식을 만들 계획입니다. 우리 음식 사랑회는 매년 1회에 2회에 걸쳐 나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루쌀 활용 음식을 카스테라, 쿠키, 샐러드빵, 누룩식혜를 만들어 요양시설 및 아동 소외 계층을 대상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데 앞장설 예정입니다. 우리 음식 사랑회는 1월 24일 금요일까지 충주시에서 거주하고 우리 농산물 조리 가공에 관심과 솜씨가 있는 만 65세 이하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신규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주 지역 제철 식재료를 이용하여 교육을 하고 새로운 요리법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회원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람과 현장 오늘은 우리 음식 사랑회 신입회원 모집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채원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 보는 눈을 열어드립니다. 함께하는 이웃을 보여드립니다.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화제가 됐던 스포츠 소식을 정리하고 주목할 만한 경기를 살펴봅니다. 스포츠 전문 작가 이유미 씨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체육회장 선거에서 유승민 전 IOC 선수위원이 당선됐죠.
네, 그렇습니다. 현 이기흥 회장이 문체부의 전방위 압박을 받았다고 해도 이 3선을 노리던 현 회장을 이겼다는 것은 이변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번 선거가 후보와 선거인 수 모두 역대 가장 많았고 다른 후보들의 일명 반이기흥을 바탕으로 한 이 단일화 논의가 큰 진전을 보이지 못하면서 이기흥 회장의 우세가 점쳐졌지만 막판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2004년 아테네 올림픽 탁구 남자 단식에서 중국의 왕하오를 꺾던 그리고 금메달을 땄을 때처럼 이 대이변을 연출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유승민 후보는 총 투표수 1209표 중 총 417표, 그러니까 34.5%의 득표율을 획득을 하고 당선이 됐고 임기는 2029년 2월까지 그리고 오는 28일부터 임기를 시작합니다.
네, 이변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가 뭐였을까요?
체육인들의 선택은 변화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승민 당선인이 1982년생이니까 43세의 비교적 이른 나이에 체육회 수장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도 탁구협회 회장 그리고 IOC 선수위원 등 다양한 경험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미 체육계 발전을 이끌 어떤 새로운 인물로 분류가 돼 있었고 또 최근 각종 비위와 부당 관행이 도마에 오른 상황이라 체육계가 변화와 개혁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를 열자는 의지에 이 한 표를 모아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과제들도 많습니다. 이기흥 회장 체제 하에서 이 문체부와 체육회 갈등에 골이 깊어졌었기 때문에 주무부처인 문체부와의 관계 회복은 가장 큰 숙제로 여겨지는데요. 당선 후에 곧바로 유인촌 문체부 장관을 만나기도 했고요. 또 다행히 유승민 당선인이 대한탁구협회장 그리고 IOC 선수위원 또 2018 평창기념재단 이사장 등을 맡으면서 정부와의 원만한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해온 만큼 이를 바탕으로 실타래를 잘 풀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기흥 회장의 각종 비위와 산하단체들의 불합리 등으로 생겨난 이 체육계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의심을 걷어내야 된다는 것도 유승민 회장에게는 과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번에 이렇게 표심으로 드러났거든요. 이런 분위기가 축구협회장 선거에도 영향이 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축구협회장 선거는 현재 원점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축구협회장 선거가 법원의 가처분 신청 인용으로 잠정 연기되는 듯 하다가 23일에 열리게 됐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지만 일명 야권 후보들이 이게 합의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반박을 했고, 특히 축구협회장 선거를 주관하는 이 선거운영위원회 위원들 중 3명이 건설 부동산 전문 변호사로 드러나면서 현대산업개발을 주력 계열사로 둔 회사의 회장인 정몽규 후보와의 관계에 대한 이 합리적 의심을 하는 시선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졌고 결국 선거운영위원회 위원들이 전원 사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거는 완전히 원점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되는데요. 공정성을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이 선거를 맡기는 방법도 고려하자는 의견이 있었고, 실제로 축구협회도 고려하고 이걸 의뢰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중앙선관위가 3월 초에 열리는 다른 선거를 관리해야 한다라고 해서 어렵다는 입장을 밝힌 상태라 결국엔 선거운영위원을 다시 뽑는 데부터 이 선거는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런 변수 속에 그동안 우세한 판세라고 전망했던 정몽규 후보 측에서도 대한체육회 이변을 보면서 무척이나 긴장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 이번에는 경기 소식도 알아보겠습니다. 양민혁 선수의 데뷔전을 기다리는 팬들이 많은데요. 어젯밤에 토트넘의 에버턴전이 있었는데 관심을 많이 모았죠?
네, 양민혁 선수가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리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경기를 주도하지 못하면서 유망주가 데뷔전을 가질 기회를 찾기는 힘든 그런 경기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전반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는 등 아쉬움 속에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고요. 팀은 전반에만 3골을 내주면서 2대3으로 졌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3연패를 포함해서 최근 리그 10경기 1승이라는 부진 속에 15위에 머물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배드민턴 세계 랭킹 1위 선수 안세영 선수가 새해 들어 2주 연속 우승 소식을 전해왔네요.
네, 말레이시아 오픈에 이어서 인도 오픈 정상에 올라서 올해 들어 출전한 두 번의 국제대회를 모두 우승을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완벽한 우승을 한 그런 경기였는데요. 특히 2주 동안 10경기를 치르면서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는 완벽한 경기력을 뽐냈습니다. 인도 오픈 결승에서는 안세영 선수 세계 1위다운 완벽한 플레이를 펼쳤는데요. 결승에서 만난 선수가 세계 12위 태국의 초추잉웡이라는 좀 실력이 안세영 선수보다는 떨어지는 선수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오픈 대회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첫 게임부터 일방적으로 밀어붙였고요. 그 결과 2대0 승리를 확정하기까지 걸린 시간 단 40분이었습니다.
예.
지난해 8강전을 앞두고 허벅지 근육 부상으로 기권해야 했던 이 대회의 아쉬움을 말끔히 씻어내면서 2년 만에 다시 이 대회 정상에 올랐고요. 한편 여자 복식의 김혜정 공희용조, 남자 복식의 김원호 서승재조는 모두 결승에서 져서 은메달을 차지하긴 했지만 또 우리 배드민턴이 이 파리올림픽을 통해서 조금은 이렇게 상승세를 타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났었는데 일단 새해의 어떤 오픈 경기 이런 대회에서도 계속해서 선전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피겨스케이팅 간판 차준환 선수가 토리노 동계 유니버시아드에서 동메달을 따냈어요. 또 이게 한국 남자 선수로는 34년 만에 메달이더군요.
네, 저도 이 34년 만에 메달이라고 해서 좀 깜짝 놀랐었는데 그동안 아무래도 이 동계 유니버시아드 대회하고는 우리 남자 피겨가 인연이 좀 없었나 봅니다. 차준환 선수가 특히 이틀 전에 쇼트 프로그램에서 4회전 점프, 쿼드러플 살코에서 엉덩방아를 찢고 5위에 머물러서 좀 아쉬움을 남겼었는데 프리스케이팅에서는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첫 과제 쿼드러플 살코부터 완벽하게 날아올랐고 이어진 또 하나의 4회전 쿼드러플 토룹도 깔끔하게 뛰었습니다. 모든 점프에서 가산점을 챙겼고요. 스핀과 스텝 모두 최고 레벨을 받으면서 경기가 끝난 후에는 현지 팬들의 기립박수를 받기도 했거든요. 그러면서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는데 말씀하셨듯이 이로써 차준환 선수는 1991년 대회 정성일 선수 이후 한국 남자 피겨 선수로서는 34년 만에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전문 작가 이유미 씨였습니다. 네, 계명산의 아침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장혜진이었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